건강검진? 아, 갑자기 무슨 건강검진이야?
아, 왜 또 딴소리세요. 전화했을 때 저하고 약속하셨잖아요.
에? 아니, 그게 건강검진 받자는 소리였어?
무조건 받으세요. 받으신 지 좀 되셨잖아요. 적어도 2년에 한 번씩 받는 게 좋아요.
그래요. 잘했다, 야. 애비하고 저기 내가 재작년에 같이 받았으니까는 받을 때 되었다.
아이고, 아직 2년도 안 됐는데 뭘 자꾸 받아요. 아, 그리고요, 어디가 뭐 아파야 병원을 가든지 말든지 하죠.
여보, 건강은 미리 챙기는 거예요.
그래요. 한번 체크해두면 좋잖아요.
아이, 돈 아깝게 뭘 자꾸 받아, 이체.
아, 지금 돈이 문제요. 어휴.
아, 저 그런 말이야. 저 가을에 할머니 모시고 엄마하고 같이 받을게. 에? 아, 지금은 할머니가 지어주신 그 보약 먹고 아주 끄떡없다.
여보, 지완이가 예약까지 해놨는데 이번에 그냥 한번 받아봐요.
아이고, 아, 예약하는 거, 아이고, 취소하는 게 뭐 이렇게 어려워요. 예, 참.
아이고, 저놈의 똥꼬집을 누가 당한다냐. 에이.
엄니, 멀쩡하니까 그러죠. 예? 아, 제가 몸이 이상하다 싶어봐요. 제가 먼저 병원에 달려가요. 아, 지난번에 건강검진 받을 때 의사 말씀 못 들었어요? 예? 제 체질은 아주 그냥 타고난 건강 체질이라잖아요. <laughs>
그럼요, 아버지. 예약을 가을로 바꿔놓을게요.
그래. 취소하지 말고 그렇게 하는 게 좋겠다. 그래. <laughs> 예.
예쁘죠? 이렇게 깔고.
아니, 그 연세 어떻게 이렇게 바느질을 하셨을까?
예전 솜씨 그대로예요. 아, 이것도 주신 거야, 이거. <laughs> 아, 요즘 같으면 살맛 나요. 맨날 좋은 일만 생겨서.
아니, 뭐가 그렇게 좋은 일이 많은데?
당신 승진했죠. 희주 온다 그러지. 효진이 방송 다시 하게 된다 그러지. 다 좋은 일만 생기잖아요.
참. 희주 유학 비자 인터뷰 잡혔대?
날짜가 잡힌 건 아닌데 온다는 소리만으로도 좋아서 그래요. 참, 당신 내일 효진이 방송 볼 수 있어요?
몇 시야?
아침 7시 뉴스 시간대예요.
그럼 내일 보고 출근해야겠는데?
아침 회의 없어요?
내일은 없어.
<laughs> 긴장하고 잠 설치면 안 되니까 일찍 자라 그래야 되겠다. <laughs>
오늘 전국에서 많은 눈이 쏟아지겠습니다. 중부와 중부지방은 늦은 밤부터 차츰 그치겠습니다.
앉아?
아, 아직 잠 안 와요?
팩이라도 좀 해줄까?
엄마는 내가 무슨 탤런트 시험 보러 가는 줄 알아요?
그래도 화면 잘 받으면 좋지 뭐.
화면 잘 받는 것보다 중요한 게 실수 안 하고 잘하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. 방해하지 마세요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그래도 일찍 자.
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해 강추위가 계속되겠습니다.
공부 많이 했어?
오빠가 기다리는데 공부가 제대로 되겠어요?
차라리 보고 싶었다고 하는 게 어떨까?
집에 있다 나온 거예요?
어.
그러다 진짜 들키겠다.
오늘 들킬 뻔했어.
무슨 소리예요?
너한테 보낼 문자를 아버지한테 잘못 보냈어.
그런 실수를 하면 어떡해요.
아버지하고 통화하고 난 다음이라서 그랬나 봐. 장난이라고 둘러대고 나니까 진짜 찔려. 차라리 들켰으면 좋겠어.
절대 안 돼요. 사장님한테 오빠하고 아무 상관없다고 그랬는데 오빠하고 나 이러고 다니는 거 아시면 사장님 배신감 느끼실 거예요.
나 지금 아버지한테 무지하게 잘하고 있어. 나중에 너 이뻐해 주시라고.
아버지한테 잘하는데 조건을 붙이는 게 어딨어요. 아버지한테 무조건 잘해야 되는 게 의무예요. 어머니한테도요.
네, 명심하겠습니다.
가요? 그만 가요.
알았어. 내 걱정하지 말고 어서 가. 아참, 요새 효진이 만났어?
오늘 낮에 만났어요. 아, 효진이 내일 방송한대요. 지난번 오디션 봤던 그 케이블 방송에서요.
아, 진짜? 잘됐다. 근데 네가 보기에 효진이가 삼촌에 대한 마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?
잘 모르겠어요. 오늘도 좋은 일 생겼다고 자기도 모르게 제일 먼저 삼촌한테 전화했다고 많이 속상해했어요.
아, 효진이가 안 됐어.
내가 효진이 안 진 1년 됐는데 삼촌 얘기밖에 안 했어요. 가끔은 어떻게 하면 사람이 사람을 저렇게 좋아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
배 안 고파? 뭐 좀 먹을래?
안 고파요. 빨리 들어가서 공부해야죠.
아유, 공부 공부. 우리 구면 공부밖에 모른다니까.
갈게요.
미호야, 너 나 좀 제대로 좀 써먹어라.
무슨 소리예요?
배고플 때도 써먹고, 다리 아플 때도 써먹고, 외로울 때도 써먹고, 화날 때도 써먹어.
화날 땐 어떻게 써먹으면 되는데요?
나한테 분풀이 하면 되잖아. 나 샌드백 삼아서 쳐도 돼. 나 맷집 좋아.
와, 구미호 든든한 백 생겼네?
<laughs> 아, 그래.
<laughs>
<laughs> 내가 네 백 대줄게. 거기다 5분 대기조까지.
알았어요. 진짜 갈게요.
<laughs> 아, 가, 가.
아직 안 주무셨어요?
너 어디 갔다 와?
잠깐 바람 쐬러요.
너 엄마마저 속일 셈이야? 아버지한테 문자 잘못 보낸 거 보니까.
아, 진짜 장난이었어요, 장난. <laughs> 제가 엄마를 속일 이유가 없잖아요.
나중에 얘기해. 올라가.
안녕히 주무세요.
오빠, 고마워요. 오빠 덕분에 갑자기 세상에 부러운 게 없어졌어요.
한 가지 빼먹었다. 심심할 때도 써먹어. 춤도 되고 노래도 돼.